3월 28일 화요일 글로벌 팩트체크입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피인수 소식에 은행발 위기감이 다소 완화되며 다우와 S&P 500 지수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마이클 바 연준 부의장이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은 잘못된 경영의 전형적 사례라며 미국의 은행 시스템은 건전하고 탄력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상품선물위원회가 세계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를 상대로 파생상품 등에 관한 규정 위반을 이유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JP모건이 미국 내 상업용 부동산의 하락 압력이 가중되고 있다며 관련 노출도가 있는 자산에 대한 주의를 경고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입니다. 글로벌 모닝 브리핑 시작합니다. 김주연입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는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가 다소 높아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은행발 위기감이 일단 조금 완화되고 있다라는 분위기를 반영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다만 기술주의 선별적인 약세로 지수별 분위기는 좀 달랐습니다. 나스닥은 하락했고 S&P와 다우는 올랐던 가운데 종목별로는 어떤 움직임이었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확인해보면 일단 뭐 전반적인 분위기 안에서의 상승의 흐름이 조금 더 짙었습니다. 보시듯이 은행주의 강세가 특징적으로 나타났고요. 유가가 2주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에너지주의 강세를 이끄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외에는 리츠주들이 전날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국채금리가 크게 상승했던 가운데 특히 아메리칸 타워의 낙폭이 3%대로 적지 않았던 것 확인할 수 있고요. 테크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였던 가운데 반도체 종목들이 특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둔 가운데 전반적인 약세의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미국 내에서 정부의 반도체 지원법 CHIPS Act와 관련해 굉장히 깐깐한 요건을 기업들에게 요구하겠다라는 이야기 나왔던 게 전반적인 부담으로 작용하는 모습이었고요. 보시듯이 기술주가 약세였기 때문에 나스닥은 하락했던 흐름이었습니다. 이외 전반적인 종목 흐름 안에서 특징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죠. 엠스탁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퍼스트 시티즌스 뱅크입니다. 어제 우리 시각, 우리 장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이미 이야기가 됐던 부분이었죠. 실리콘밸리 은행을 퍼스트 시티즌스 뱅크가 인수한다라는 소식이었는데요. 퍼스트 시티즌스 뱅크는 실리콘밸리 뱅크의 모든 자산, 예금과 대출을 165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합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전체적인 자산 가치에서 봤을 때 77% 할인된, 그러니까 헐값에 자산을 가져간다라는 이야기였는데요. 때문에 퍼스트 시티즌스 뱅크는 53% 이를 긍정적으로 반영하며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상업은행 순위 내에서 퍼스트 시티즌스 뱅크는 30위 정도의 자산 규모 기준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이번 인수를 통해서 25위까지 순위가 올라간다고 해요. 이 역시 주가는 긍정적으로 반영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코인베이스입니다. 미국의 상품선물위원회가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에 대해 소송을 제기했다라는 소식이 있었어요. 파생상품 거래와 관련한 규정을 위반했다라는 이야기였는데요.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장중에 출렁이는 모습이 있었고요. 관련해서 움직이는 코인베이스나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종목들의 분위기도 좋지 않았습니다. 다만 장중에 10% 이상 낙폭이 벌어졌던 거 생각하면 낙폭은 조금 만회하는 모습이었어요. 7.8%의 하락으로 코인베이스 마무리했습니다. 자, 바로 다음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죠. 세 번째 종목은 바이두입니다. 어제 이미 홍콩 시장에서 바이두가 4% 이상 크게 하락했던 것 확인했죠. 바이두가 생성형 AI 챗봇 어니봇의 공개 출시 생중계 행사를 비공개 행사로 전환하면서 급작스러운 일정 변경에 주가는 부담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바이두 이외에도 핀두아두어, 알리바바, 넷이즈 같은 중국 ADR 간밤에 미중 간의 갈등 격화에 대한 우려를 반영하며 일제히 약세였고요. 바이두 2.27%의 하락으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마지막은 구글 알파벳입니다. 앞서 전체적인 heatmap 안에서 기술주들이 특히 좋지 않았던 모습을 보였던 것 확인했는데요. 유럽 경찰청 유로폴이 챗GPT와 여타 생성형 AI 시스템이 온라인 사기 그리고 기타 사이버 범죄에 사용될 수 있다고 경고하는 내용을 담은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피싱 등에 사용될 수 있을 뿐 아니라 시스템을 활용한 매우 정교한 딥페이크 생성 등이 가능하다는 점, 또 유해한 데이터를 이용한 학습이 가능하다는 점 모두 다 다소간의 허점으로서 지적을 했는데요. 물론 몰랐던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장밋빛 미래에 대한 조망만이 가득했던 구간 안에서 올랐던 종목들, 일단 좋지 않은 부분도 있다라는 걸 반영하며 차익 실현을 빌미로 삼는 모습이었습니다. 구글 알파벳 같은 경우는 미국의 법무부가 반독점 관련한 소송과 관련해 일정을 좀 당겨 진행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주말 동안 했던 것도 영향을 미친 걸로 보입니다. 2.83%의 하락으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자, 이렇게 특징주 쭉 훑어봤고요. 이외 주요 시장 이슈 바로 들여다봐야겠죠. 마켓워치 PLUS 이어집니다. 네, 마켓워치 PLUS 오늘도 미디어 컨텐츠 본부 서상영 본부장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은행 쪽 분위기가 조금 완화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다우 그리고 S&P는 상승을 했는데요. 일단은 일종의 어떤 흐름이었는지 확인해보고 키워드 짚어볼까요?
전반적으로 나스닥 반도체하고 이제 다우하고 S&P하고 약간 좀 다른 모습을 좀 보였었고요.
네.
일단은 은행 시스템 이슈가 이제 점차적으로 좀 완화되는 모습을 좀 보이면서 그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상승폭을 좀 더 확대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일부 이제 호재성 재료를 뒤로 하고 악재성 재료에 좀 민감하게 반응을 보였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보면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불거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그래서 나스닥은 좀 약세를 좀 보였고요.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반도체 칩 법안에 관련된 깐깐한 그 세밀한 심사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전반적으로 매물이 그 투자 심리 자체가 약화되면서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장 분위기 어떤 이슈 안에서 이렇게 형성이 된 건지 키워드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키워드 두 가지입니다. 일단 은행주 강세 요인 봐야 할 것 같고요. 대형 기술주가 부진했던 원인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일단은 첫 번째 키워드, 은행주 강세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난밤 지역은행뿐 아니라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대형은행들도 다 오름폭이 적지 않았습니다. SVB의 피인수 소식, 이게 결정적이었다고 봐야 할까요?
일단 뭐 전반적으로 두 가지, 세 가지 요인이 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보면 일단 도이치방크 이슈가 좀 불거졌었잖아요.
네.
그 CDS 프리미엄 자체가 급격하게 그렇죠. 저쪽 크레딧 스위스에 비하면 저런 식으로 막 805까지 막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은 아니었지만 이런 식으로 올라가 버리니까 뭐 도이치방크가 이제 추가적으로 또 문제가 좀 있을 거 아닐까라는 우려가 좀 있었지만 뭐 전반적으로 JP 모건을 비롯해서 라가르드 총재 뭐 많은 그다음에 이제 독일 그 분데스방크 총재라든지 이런 쪽에서 뭐 상관없다, 괜찮다, 그리고 수익이 계속적으로 나고 있기 때문에 뭐 괜찮다라는 언급들이 나오면서 CDS 프리미엄이 올라간 걸 그대로 다 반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적인 수치 자체가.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도이치방크 자체의 그 이슈는 이제 거의 완화되는 모습을 좀 보이면서 은행주 전반적으로 심리 자체가 개선이 이런 모습을 좀 보였었고요. 특히 이제 독일의 또 다른 은행인 코메르츠방크라든지 뭐 스페인 은행인 방코 산탄데르라든지 이런 쪽도 대부분 다 CDS가 대부분 다 하락을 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은행권 자체의 움직임이 좀 개선이 됐었고요. 거기다가 또 하나는 뭐가 있었냐면 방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퍼스트 시티즌스가 이제 그 실리콘밸리 은행을 인수를 하면서 나타난 현상.
네.
전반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뭐 시장 자체는 크게 이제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라는 것들이 부각이 됐었고요. 또 하나가 이제 퍼스트 리퍼블릭과 관련돼 가지고 추가적인 뭐 긴급 대출을 확대할 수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관련된 종목군 중심으로도 강세를 좀 보이는 등 대체적으로 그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았었던 뭐 그런 가운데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에 관련된 그 이슈가 좀 불거졌었죠.
네.
마이클 바 연준 부의장이 이제 이분이 누구냐면 연준에서 이제 금융감독과 관련된 그 내용이기 때문에 그 의회 증언이 좀 있었는데 일단은 뭐 발표문 첫 문장이 그거였어요.
부의장. 네. 네.
그러니까 미국의 은행 시스템 자체는 견고하고 탄력적이고 유동성 또한 많기 때문에 뭐 괜찮다.
네.
그런 내용을 통계로 해서 전체적으로 뭐 금융업종에 관련된 우려는 일부 완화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적으로 이어져서 실리콘밸리 은행의 문제는 결국은 관리 부실의 교과서적인 사례다. 그러니까 그 팬데믹 때 은행 예금이 3배가 증가를 했는데 이거를 단순하게 그냥 장기 채권을 매수를 해놓고 그냥 뭐 거기에 대한 위험 측정 도구라든지 모델이라든지 지표 개발 아무것도 없이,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를 하나도 안 했다는 뜻이겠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관리가 없었기 때문에 단순한 한번 딱 문제가 생겨버리니까 갑자기 이런 일이 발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실리콘밸리 은행의 뱅크런 사태가 다음 말은 무슨 얘기냐면 그걸로 인해서 전염이 이제 광범위하게 은행 시스템에 그 전염이 될 수 있다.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다른 쪽도 대부분 다 이제 망가지면서 대형은행 쪽의 뱅크런까지도 그 금융위기 당시처럼 확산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좀 높아졌기 때문에 규제당국, 그러니까 미 재무부, 그다음에 연준, 그다음에 연방예금보험공사 뭐 이런 쪽에 전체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만장일치로 모든 그 실리콘밸리 은행뿐만 아니라 그 또 하나 있었죠. 그 뭐냐, 시그니처 뱅크 그쪽에 관련돼 가지고 모든 예금을 보증하는 그거에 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그니처, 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종합을 해보면 마이클 바 연준 부의장 같은 경우 미국의 이번에 사례는 그 일부 개별 은행들의 관리 부실에 의한 결과이고 그 모든 은행으로의 확산 가능성은 높진 않다. 그래서 다만 이제 이 부분에 대한 관리 자체에 대해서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었는데 일단 뭐 스트레스 테스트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연준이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1,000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갖고 있는 대형 은행하고 그 미만의 중소형 은행들하고 차별이 좀 있는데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경우는 이번에 올라가고 약 한 3년 후, 그러니까 2024년도에 스트레스 테스트를 받기로 예정돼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리가 좀 문제가 좀 있었다라고 인정을 했고요.
네, 네. 네, 네.
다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더 우리가 면밀하게 살펴보고 좀 조정을 할 것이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전반적으로 마이클 바 그 연준 부의장의 발언을 종합을 해보면 미국의 금융 시스템은 견고하다.
네.
이거는 뭐 파월도 그렇고 옐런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다 동일하게 얘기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통적으로 한 이야기죠. 네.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은, 그다음에 개별 기업의 이슈일 뿐이지 이거를 확대 해석하지 마라라는 점을 시사를 했죠. 다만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방금 전에 이제 아메리칸 타워가 급락을 했잖아요.
네, 네.
리츠금융에서. 그게 이제 JP모건이 상업용 부동산과 관련돼서 이제 문제가 좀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다음에 최근 들어서 자동차론, 오토론의 연체율이 증가를 하고 있고, 모기지, 그다음에 신용카드 뭐 이런 것들이 연체율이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미국의 경기가 계속적으로 둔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8월 달이면 이제 학자금 대출이 이제 본격적으로 상환이 시작돼요.
네, 네.
그동안 연기를 시켜놨던 것들이.
그렇죠.
그렇게 돼버리면 이쪽에서 또다시 이제 연체율이 증가를 하게 되면 결국은 그 약한 고리들, 지역은행들 같은 경우가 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은 배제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달이죠. 4월 14일 날 JP모건을 비롯해서 미국의 금융주들의 실적 발표가 진행이 되는데 여기에서 과연 그 실적 발표 이후에 컨퍼런스 콜에서 어떤 언급들을 하는지 이 부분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컨퍼런스 콜에서 향후의 흐름 자체도 여전히 좀 부진한 부담스러운 내용들을 좀 언급을 하게 되면 다시금 이 이슈가 불거질 수 있다는 점을 배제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달에 있을 실적 발표 일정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임무와 이번 사태를 진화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여전히 구멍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진행되는 일정 안에서 변동성을 키우는 요인으로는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건 여전히 염두에 둬야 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였고요. 다만 간밤에는 관련한 이 우려가 조금 완화되는 모습이 있었고 때문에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도 개선되는 흐름이었습니다. 다만 나스닥의 하락이었고 S&P 500의 지수 상승률도 제한적이었는데요. 두 번째 키워드 바로 보도록 하죠. 대형 기술주의 흐름이 좋지 않았어요. 이건 뭐 특별한 이유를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laughs>
방금 전에 이제 말씀해 주셨 알파벳 말씀을 해주시면서 나타났던 현상인데요.
네, 네.
일단은 EU의 경찰 역할을 하는 유로폴 자체가 이게 이제 범죄에 이용할 수 있다.
유로폴. 네.
그것뿐만 아니라 AP라든지 뭐 일부 언론에서는 이 챗GPT를 비롯한 AI 기술이 다 예년에 있을 대선을 앞두고 그 여러 가지 좀 부정적인 뭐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발표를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언급을 하죠.
네.
그러니까 그동안 AI 발전이 결국은 미국의 생산성 자체를 올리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제 이제 월드뱅크라든지 뭐 일부에서 그 향후에 성장률 자체, 글로벌 성장률 자체를 뭐 2% 내외로 이제 제한한다라고 발표를 했었지만 이런 식으로 AI의 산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생산성 자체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이거를 다 뛰어넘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이렇게 부정적인 요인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게 별것도 아니지만 어느 정도 알려져 있지만 문제는 차익 매물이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보면 이게 1개월 등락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밑에 IT하고 커뮤니케이션 섹터 같은 경우는 빅테크 기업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 관련된 기업들 중심으로 해서 한 달 동안에 6에서 8% 정도 상승을 했었는데 전반적으로 차익 매물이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커뮤니케이션. 네. 네.
이거를 크게 의미 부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당분간은 실적 발표, 실적 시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뭐 오늘 저녁에는 이 빅테크 기업들이 다시금 상승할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좀 계속적으로 좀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금융 섹터들이 안정을 찾다 보니까 산업재라든지 소재 뭐 이런 쪽 중심으로 해서 경기에 대한 기대 심리가 높아지면서 강세를 좀 보였던 것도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어제도 여전히 2차 전지 소재 쪽으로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어떤 흐름일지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뭐 여전히 일부 종목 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은 지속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주셨는데요. 수치를 좀 보면서 이야기해볼까요?
일단 MSCI 한국지수 ETF 같은 경우는 0.34% 하락을 했어요. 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 하락폭에 비해서 약간 좀 더 큰 모습이고요. 이머징 지수 ETF는 0.54%인데 그 중국의 기업들 중심으로 해서 좀 많이 하락을 했던 게 영향을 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1.2% 하락을 한 거.
네.
뭐 야간 선물 같은 경우는 강보합권으로 마감을 했지만 대체적으로 한국 증시 같은 경우도 뭐 보합권 또는 살짝 상승을 하면서 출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엔디에프 달러 환율 1개월물 자체가 1295원까지 빠져 있어서요.
네.
한 7원 정도 하락 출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문제는 뭐냐면 미국 증시의 특징처럼 뭐 그다음에 이제 어제 미국 증시 상승 원인 자체가 이제 금융권 안정이었잖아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도 일부 영향을 줬기 때문에 관련된 흐름이 지속적으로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지는 않고요.
그렇죠.
대신에 이제 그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실적 시즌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그다음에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에 이제 마이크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대체적으로 종목별로 변화를 좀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론. 네.
그러니까 지수의 등락보다는 개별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지금 시장에 화두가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글로벌 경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둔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수출은 계속적으로 위축. 그러면 결국은 우리나라 기업 이익 자체는 계속적으로 하향 조정되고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상승을 하기보다는 제한적인 등락을 좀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 상황 속에서 결국은 뭐 AI, 뭐 2차 전지, 바이오, 뭐 반도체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순환매가 돌면서 종목 장세가 당분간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종목 관련 이슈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시장을 대응해야 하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마켓워치 PLUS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서상영 본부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후 5시부터 새벽 1시까지 주식에 대해서 상담받고 싶은데, 투자에 대해서 상담받고 싶은데 다소 애매한 시각이죠. 이때 저희 미래에셋증권이 운영하고 있는 야간 투자 상담 서비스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 나이트 데스크 열어놓고 있고요. 1644-9300번으로 전화 주시면 해외 주식 또 국내 주식에 대한 궁금한 부분들 풀이해 드릴 테니까요. 많이 참고하셔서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저희는 내일 수요일 아침 이 시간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오늘도 고맙습니다.